오늘은 삼오일선 눌림목 매매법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고영이 지난 목요일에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하고요. 어제 오일 이동평균선에서 아래꼬리를 만들고 장중 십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어제 아카데미에 올린 매매 전략 및 후보를 보면요. 삼오일선 후보에 고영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오일선 눌림목 매매의 핵심 원리를 보겠습니다. 강한 상승이 나오고 삼오일선 근처까지 눌릴 때 거래량이 줄어들고 캔들이 삼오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올 때 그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고영의 오 분봉 차트로 보면요. 강한 상승 이후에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는데요. 하락 중에 매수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락 중일 때 완만하게 하락하면서 거래가 줄어드는 모습을 확인하고요. 다시 상승할 때는 거래가 늘어나는 모습을 확인해야 됩니다. 어제 아침에 오일 이동평균선 부근 자리에서 음봉이 나오다가 양봉을 만들면서 상승 장악형류의 캔들 패턴을 만들었고요. 단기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볼 수 있는데요. 단기 하락 추세선을 넘어가는 양봉을 만들었죠. 또 이때 패턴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쐐기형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에 하락, 반등, 하락 삼 파가 나오면서 쐐기형 패턴을 만드는 것은 조정 이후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때 쐐기형 패턴의 완성은 그 쐐기형 패턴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야 되겠죠. 이때 조정에서는 거래가 줄고 상승할 때는 다시 거래가 늘어야 됩니다. 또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때는 다시 거래가 줄어들어야 되고요. 다시 거래가 늘어나면서 상승할 때 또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